당신은 누군가와 러시아 룰렛을 하고 있다. 6발의 탄창에 한 발을 넣고 돌린다. 상대는 자신의 머리에 총을 겨눈다. 철컥. 이번엔 당신이 머리에 총을 겨눈다. 철컥. 5발이 발사되었고 이제 남은 건 단 한 발. 당신은 천천히 방아쇠에 손을 올린다. 지구는 스마트폰 못지않게 정교하게 작동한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생명이 살기에 완벽한 위치. 적당한 거리, 적당한 태양 에너지. 하지만 세상에 무한이란 없다. 우주도, 지구도, 우리도 모두 유한하다. 만약 우주가 진정 무한했다면 밤하늘은 무한한 별빛으로 환히 빛났을 것이다. 그리고 무한한 열기가 도달해 모든 별은 태양처럼 뜨거웠을 것이다. 그러나 유한한 우주는 생명이 존재할 조건을 허락했다. 세상이 유한한 것에는 이유가 있다. 50억 년 후 태양은 수명을 다할 것이다. 혹은 30억 년 후 안드로메다와의 충돌이 인류를 시험할지도 모른다. 그때까지 인류가 살아있다면 기술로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저 멸망할까? 자연의 법칙은 모든 것을 소멸로 이끈다. 한국의 인구 감소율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 이대로라면 국가로서 존립 자체가 위태로워진다. 그때까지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이민 정책, 결혼 장려, 출산 장려금. 모두 이미 시도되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법은 아니다. 정치적 접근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나는 믿지 않는다. 결국 이 문제의 해법은 기술이다. 유전자 편집, 인공자궁, AI 기반 인구관리. 그 중에서도 인공자궁을 통한 인구 생산은 인류가 처음으로 출산의 법칙을 넘어서려는 시도다. 기술로 인구를 늘리지 못한다면 한국은 자연스럽게, 그러나 피할 수 없이 멸망할 것이다. 자연의 법칙은 놀랄 만큼 단순하고 냉정하다. 많은 이들이 60대 즈음 종교에 귀의한다. 천국이든 윤회든 죽음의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본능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답을 찾는다. 죽음과 노화라는 질병에 직접 맞서는 이들이다.
대표적인 기술은 세포 reprogramming이다. 노화된 세포를 다시 젊은 상태로 되돌리는 기술. 특정 유전자를 자극해 세포 자체의 나이를 되돌린다. 이론적으로는 피부, 간, 신경 등 다양한 조직 회복도 가능하다. 또 하나, 노화세포 제거 기술. 염증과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노화된 세포를 선택적으로 제거하여 신체 전체의 기능을 젊게 유지하려는 접근이다. AI 기반 신약 개발도 주목할 만하다. 노화와 관련된 유전자 패턴과 약물 반응을 인공지능이 예측해 신약 후보 물질을 빠르게 도출한다. 가장 진보적인 접근은 부분적 세포 역분화. 세포를 완전히 초기화하지 않고 노화의 흔적만 지워내는 기술이다. 본래 기능은 그대로 유지한 채 젊음을 회복하는 방식. 안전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기 위한 돌파구다. 이 모든 기술은 결국 하나의 질문을 향한다. 우리는 자연의 법칙에 따라 조용히 죽을 것인가? 아니면 기술을 통해 그 법칙에 맞서 싸울 것인가? 눈을 떠보니 마주한 상대는 죽음의 신이었다. 그는 속삭이듯 말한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고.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선택. 룰대로 자신의 머리를 겨눌 것인가? 아니면 룰을 깨고 죽음의 신의 머리를 겨눌 것인가?